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네 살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오 년 되었고 아직 아이는 없습니다. 저는 결혼 초반에는 막연히 아이를 갖고 싶었는데 아이까지 생기면 남편 포함해서 애 둘 키우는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요즘은 별로 생각이 없어요. 시부모님도 별로 그 부분에 대해서 눈치 안 주시고 친정부모님은 제가 알아서 하겠거니 하고 별 말씀 없으세요. 은근 기다리고 계신 것 같기는 한데 도무지 엄두가 안 나네요. 아무튼 이야기 한번 시작해볼게요. 결혼 생활 내내 남편의 똥꼬집 때문에 엄청 고생했어요. 그 와중에도 자기 대학교 저보다 좋은데 나온 걸 가지고 자기가 엄청 똑똑한 줄 알아서 제가 하는 말은 절대 들을 생각을 안 해요. 지난 추석 때의 일입니다. 시부모님께서 인원 제한도 있고 번거로우니까 오지 말라고 하셔서 시댁에는 안 가게 되었어요. 친정 가는 것도 연휴 기간엔 안 가기로 했고요. 대신에 친정아버지 생신날에는 같이 모여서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친정아버지가 음력을 쓰셔가지고 날짜가 매 추석 언저리쯤하고 겹쳤거든요. 아무튼 그래도 추석이니 명절 기분을 내보고자 마트에 가서 장을 같이 봤어요. 그런데 남편이 웬일로 평소에 거들떠보지도 않는 특산품 코너에서 얼쩡거리면서 고개를 돌리지 못하더라고요. 뭐 먹고 싶은 게 있냐고 물어보니 그래도 명절인데 시부모님한테 뭐라도 하나 보내드리고 싶다고 하면서 제주옥돔을 뚫어져라 계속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친정은 어쩌고 하고 물어봤어요. 매번 겸사겸사해서 추석하고 아버지 생신을 동시에 챙겨드리고는 했는데 둘이 합쳐도 벌이가 워낙에 시원찮다 보니 그냥 봉투에 매번 오만 원 한 장 더 넣어드리고 말았거든요. 그리고 그게 내내 마음에 걸리던 차였어요. 옥돔이 세 마리에 십만 원씩 했는데 양가에 세 마리씩 보내자니 저희 예산을 조금 초과했었거든요. 그런데 대번에 남편이 걱정 말라고 장인어른 생신 선물은 자기가 벌써 좋은 걸로 준비했다고 자신있게 말하길래 시댁에만 옥돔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시가만 명절과 생신 따로 챙기는 게 매번 서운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번엔 어떻게 친정아버지 생신도 기억해서 말도 안 했는데 선물도 미리 알아서 준비했다고 말하니 나름 기특한 부분도 있고 해서 별말 없이 넘어갔어요. 그렇게 추석은 가족들 따로 만나지 않고 집에서 둘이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연휴가 수요일날 끝나서 목요일 금요일엔 저희 둘 다 출근을 해야 했고 그래서 쉬는 날인 그 주 토요일날 친정아버지 생신 챙기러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금요일 저녁에 집으로 퇴근을 하지 않고 저에게 전화를 하더니 친정에 가기로 한 날에 조기축구에 무슨 형님이 장례식이 있어서 못 갈 것 같다면서 지금 혼자서 따로 뵙고 오겠다고 친정으로 가는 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럴 거면 아예 저랑 같이 가면 되는 걸 왜 굳이 혼자 갔느냐니까 괜히 자기 하나 때문에 시간 바꾸면 여러 사람 번거롭고 하니 자기가 식사 대접해드리고 선물 준비한 것까지 드리고 올 테니까 걱정 말라고 하고 전화를 끊어버리더라고요. 내심 서운한 부분이 있었어요.
평소에 운동을 좋아하던 사람도 아니었고 조기 축구회가 남편 인생에 얼마나 큰 부분을 차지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암만 지인의 부친상이라도 그렇지 장인어른 생신을 빼먹고 가야 할 정도인가 싶었습니다. 연휴 끝나고 금요일이라 오랜만에 영화라도 같이 볼까 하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남편 없이 딱히 할 만한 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없는 동안 오랜만에 집 청소라도 해볼까 하고 정신없이 정리하다 보니까 시간이 꽤 지났더라고요. 그런데 시간을 봤는데 올 시간이 다 됐는데도 남편이 아직 집에 오질 않아서 우리 부모님하고 뭘 하나 싶어 전화를 해봤어요. 남편은 친정 부모님하고는 이미 식사도 하고 다 했다고 말하길래 뭐 하느라 아직도 안 들어오냐고 물었더니 내일 장례식 때문에 형님하고 같이 있어드려야 된다나 뭐라나 하면서 내일 다시 전화하자더니 별다른 설명도 끝내지 않고 다급하게 전화를 끊어버리더군요. 결국 그날은 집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아침에 전화해보니 연락도 안 되고 꼬라지를 보아하니 아마 장례식까지 끝내고 들어올 건가 싶더라고요. 저 혼자서 아침에 부랴부랴 친정으로 출발했습니다. 친정에 도착했는데 친정어머니도 아버지도 전화통화만 가끔 하고 올해 처음 보는 딸을 별로 반가워하지 않으시더라고요. 뭔가 분위기가 이상해서 혹시 남편이 무슨 실수를 했나 덜컥 겁부터 나더라고요. 어제 김서방 와서 무슨 실수를 했냐고 물으니 저녁 식사라고 대접해준다는 게 집 앞에 있는 명동 칼국수 체인점에 데려가서 칼국수를 시키더니 만두를 시켜주네 마네 하면서 엄청 생색을 냈다고 하시더군요. 그래도 남편이 이번에는 아빠 생신 선물 미리 준비했다고 자랑하던데 선물은 주고 가지 않았냐고 물으니 엄마는 더 말도 말라는 표정으로 대답도 안 하고 턱으로 식탁 쪽을 가리키셨어요. 엄마의 턱을 따라 제 시선을 식탁 쪽으로 같이 옮겼는데 그 순간 정말 저도 얼이 빠져서 말을 잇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식탁 위에는 참치 선물 세트가 있었어요. 정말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심지어 참치 선물 세트가 담긴 상자 안에는 남편 다니는 회사 이름으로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라고 적어준 카드까지 같이 들어있었어요. 이게 뭔지도 정확하게 기억이 나요. 추석 당일날 장 보러 갔을 때 남편 차에서 굴러다니는 걸 봤어요. 회사에서 준 거 같은데 집에 가지고 들어가지 왜 차에다 두고 있냐고 물어도 봤었거든요. 남편이 어차피 우리는 통조림 참치 잘 안 먹지 않냐면서 다 쓸 데가 있어서 차에 두고 있는 거라고 저한테 설명까지 했던 그 참치 선물 세트가 맞았습니다. 그 쓸 데가 있다는 말이 설마 우리 아버지 생신 선물로 쓸 거였다는 건 정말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었고요. 그 와중에 용돈은 제가 오늘 와서 주기로 했다고 말하고 칼국수 집에서 우리 부모님 집에다 모셔다 드리지도 않고 가봐야겠다며 그냥 저 혼자 출발했다고 합니다. 두 분 다 기분이 많이 상해 보여서 계획에는 없었지만 집 근처에 유명한 한우집에 모셔가서 이십만 원치 식사 대접해드리고 집에 돌아왔어요. 집에 돌아와서 있는데도 너무 괘씸하고 열이 받아서 남편 집에 들어오면 어떻게 혼내줘야 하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집에 돌아온 남편은 적반하장으로 저한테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카드 쓰고 온 내역을 보더니 우리 형편에 무슨 한우를 이십만 원치나 먹었냐면서 이게 말이나 되는 거냐고 얼굴 보자마자부터 화를 내더군요.
그래서 그걸로 대판 싸우기 시작했어요. 친정아버지 생신날 회사에서 명절날 받은 참치 선물 세트를 주는 사람이 세상 천하에 어디 있냐고 따지니 아나무인으로 그게 뭐가 잘못된 거냐고 한마디도 지지 않고 말대꾸를 하더라고요. 어차피 우리는 집에 둬도 잘 먹지도 않고 장인어른이 마침 생선 좋아하시지 않냐고 큰 소리를 치면서 말이에요. 통조림 참치캔이 언제부터 생선이었냐고, 니네 엄마 아빠한테는 명절날 제주옥돈 보내주고 심지어 명절이랑 생신을 한 번에 챙기는 친정에 캔참치를 주는 게 어디 사람 새끼가 할 짓이냐고, 그 상황에서 내가 엄마 아빠 얼굴 보기가 얼마나 민망했는지 아냐고 소리를 질렀죠. 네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면도 살려주고 친정 부모님 너 때문에 기분 상한 거 조금 풀어드리려고 한우 먹고 온 게 그렇게 잘못이냐고 소리를 지르니 남편도 계속 지지 않고 저한테 계산 똑바로 하라면서 똑같이 소리를 질렀어요. 저보고 야이 멍청아, 계산을 잘해보라면서 자기가 칼국수집에서 쓴 돈이 이만 오천 원이고 캔참치 세트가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제가 한우 먹고 온 것까지 다 더하면 이십오만 원이지 않냐고요. 시댁에 십만 원어치 목돈 딸랑 보낸 거 치고 따지고 보면 친정에 십오만 원이나 더 쓴 건데 제가 뭘 잘했다고 지금 자기한테 큰 소리냐면서 시댁에는 제 돈으로 십만 원을 따로 보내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야 공평하지 않냐면서요. 돈 얼마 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성의가 있지 참치캔 선물 세트를 생신 선물로 준 게 잘한 일이냐고 따졌더니 글쎄 너도 방금 선물 세트라고 하지 않았냐면서 선물용으로 나온 거니까 선물 세트라고 부르는 거 아니겠냐고 말하며 이렇게 시댁보다 친정 더 챙기는 남편이 세상 천하에 어딨냐고 자기가 남편인 걸 운 좋은 줄 알고 감사하게 살라면서 빈정대더라고요. 이게 자기가 잘못한 걸 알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저한테 그냥 시비를 걸고 싶은 건지 솔직히 알 길이 없었어요. 더 싸우려고 하니 꼴도 보기 싫다고 내일 볼 차고 한잔하고 집에 들어올 거라고 하고는 그냥 문 쾅 닫고 나가버렸어요. 정말 이 자식을 어디까지 용서해주고 어디까지 맞춰줘야 하는 건지 열불이 다 나네요. 이 이야기를 어디 가서는 못하겠고 친구들한테 털어놓으니 뭘 같이 사냐고 이혼하라고 하는데 이혼이 어디 뭐 그렇게 쉬운 일인가요? 아무튼 정말 미치겠네요. 어떻게든 한 방 먹여주고 싶은데 좋은 아이디어 없을까요? 사연 보내면서 다시 그날이 떠오르니까 또 짜증이 다 나네요. 후기입니다. 정말 이날을 얼마나 벼르고 벼렀는지 모르겠어요. 아이디어 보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아주 속이 후련해요. 시어머니 생신이 다가오는 가운데 아침이 되자마자 또 공차로 나간 남편 두고 시어머니께 따로 전화를 드렸어요. 회사 일 때문에 같이 식사하기로 한 날에는 제가 못 갈 것 같고 오늘 따로 찾아뵙겠다고요. 뭘 번거롭게 오냐고 굳이 안 와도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저에겐 꼭 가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거든요. 출발하기 전에 동네 마트에 들려서 괜찮은 게 있나 살펴봤어요. 마침 참치 삼 캔이 들은 식용유 선물 세트가 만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집었죠. 다시 집으로 가져가서 포장지에 두 겹 세 겹으로 정성스레 포장까지 했어요.
거기에 용돈 두둑히 담은 봉투 하나까지 챙겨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똑같이 할 생각에 긴장이 돼서 떨리기까지 하더라고요. 솔직히 마음은 좋지 않았어요. 남편이 잘못한 건데 시어머니한테 푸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래도 이왕 하기로 마음먹고 여기까지 온 거 그냥 확 지르기로 했습니다. 생신 선물을 건네드리니 그 자리에서 뭘 이런 걸 사왔냐고 하시면서 바로 뜯어보시더라고요. 선물을 뜯고 나서 식용유 세트인 걸 확인하신 시어머니의 실망하신 표정이 아직도 눈에 선해요. 죄송하다는 마음이 있기는 했는데 또 생각해보니 남편이 선물이라고 포장도 안 한 참치 세트 들고 왔을 때 지우셨을 친정부모님 표정을 생각하면 당해도 싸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진짜는 따로 있었다는 듯이 짜자잔하고 가방에서 준비한 봉투를 꺼내 용돈이라고 건네드렸어요. 제가 특별히 준비한 오천 원짜리 문화상품권 열 장이 담겨있는 봉투였어요. 시어머니가 역시 또 봉투를 열어보시고는 크게 실망하시는 게 눈에 딱 보이더라고요. 저한테 지금 이게 무슨 장난하는 거냐면서 화를 내시길래 딱 정색하면서 장난 아니에요 하고 말씀드리고 그 자리에서 곧바로 박차고 일어나서 나왔습니다. 나올 때 시어머니를 향해서 목도매 십만 원, 문화상품권 오만 원에 식용유 세트 만 원, 총 십육만 원 썼다고 지금 제가 칼국수 한 그릇 정도는 사드릴 수 있는데 그러면 어머님 생신 당일날 쓸 수 있는 돈이 꼴랑 육만 원밖에 안 돼서 차마 그렇게는 할 수가 없어 그냥 식사 안 하고 집에 갈게요 하고 뒤도 안 보고 후다닥 나와버렸습니다. 막상 하려고 하니 시댁 오는 길 내내 엄청 떨렸는데 이렇게 홀랑 다 지르고 나오니까 기분이 이렇게 후련하고 발걸음이 그렇게 가벼울 수가 없더라고요. 이제 생신 당일날 남편놈 주둥이로 시어머니께 자초지종을 설명해야겠죠. 뭘 그리 치사하게 구냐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양가 부모님들께 완전 똑같이는 못해드릴지라도 성의 없이 대충 넘어가려고 하는 개버릇 정도는 이제 확실하게 고쳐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니 마음 하나만큼은 정말 후련하네요. 의견 공유해주신 분들과 사연 끝까지 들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럼 후기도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